다시 재점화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탄핵 기각설이 나돌면서 그 위기를 느낀.
그래서 이번 이런 경우를 통해서 폭력보다 비폭력 평화혁명이 얼마나 큰 힘이 있는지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으로 이어진다면 이제는 세계사의 11월 비폭력 평화혁명으로 저는 역사에 남으리라고 봅니다. 박근혜 게이트 같은 이런 엄청난 국가 위기 상황을 만들어 놓고 국민들이 정권 연장이라는 선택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흔히 저도 정치인입니다만 정치인들이 잘못 이렇게 빠져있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미 마음을 정해놓은 그 흙바닥에 꽂아놓은 막대기처럼 생각하고 덧셈 뺄셈만 합니다. 작년 총선 때 그랬습니다. 작년 총선 때 단순히 다들 마음 정한 국민들 덧셈 뺄셈만 해보니 야권 분열하면 패배하고 새누리당이 180에서 200석 가질 거라고 그 투표 하루 전날까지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에서도 결국은 양강구도, 즉 정권교체라는 그 큰 역사의 흐름에 맞는 국민의당 후보와 그리고 민주당 후보 간의 양강구도가 될 거다. 그래서 다자구도 하에서 양강구도가 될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말씀을 드린다면 지금 여러 가지 또 연대 시나리오들이 난무합니다. 제가 갈 때마다 질문들을 받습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답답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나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어려운 상황을 맞는 것은 컨텐츠 없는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 대선은 그래서 컨텐츠 경쟁으로 치러져야 컨텐츠 있는 사람을 뽑아야 대한민국이 위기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없습니다. 60일밖에 대선이 치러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그 사람의 컨텐츠 검증이 아니라 계속 연대 시나리오만 물어보다 보면 이거 우리 같이 망하자는 겁니까? 연대 시나리오 대신에 모든 정당들이 자신의 정책을 설명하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제도적인 기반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우리나라를 살리겠다는 그 해법 위주의 바람직한 대선 경쟁이 될 수 있다. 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민주당에서 저는 대선 결선 투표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문재인 전 대표도 지난 2012년 대선 때 공약이 대선 결선 투표제였고 2014년 당대표 출마할 때도 그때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이 좋아졌다고 해서 이거를 무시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야권이 지금 굉장히 유리해 보입니다. 그런데 10년, 20년 계속 그러겠습니까? 지난 수십 년간 야권의 염원이었던 결선투표제를 이번 한 번에 자신의 당선 여부와 맞춰서 이해득실과 이해타산과 맞춰서 이 제도를 무시하고 다음에 또 기회를 안 가진다면 몇십 년간, 향후 몇십 년간 정말 천추의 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민주당에서 기득권 편에 서지 말고 대선 결선 투표제 반드시 받아주기를 촉구합니다. 반기문 총장님 설 직후에 그만두실 거라는 그 예측도 이제 맞았습니다. 그래서도 이제 앞으로 구도에 대해서 또 저 나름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각 당마다 후보를 낼 겁니다. 저는 특히 새누리당은 후보 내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처절하게 반성해야, 그래야 이제 국민들이 이제 노력하는 모습들을 지켜볼 수 있다고 보는데, 이번에 또 후보를 내면 당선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 당에 대해서는 영원히 사실은 이제는 기대를 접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5대 절벽에다가 이제 4차 산업혁명까지 커다란 파도가 지금 밀어닥치는 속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아까 촛불 이제 민심 말씀하셨습니다만 이제 국민들은 굉장히 높아진 시민의식에 기대가 높습니다. 따라서 다음 정부에 누가 대통령이 되든 그 높아진 시민의식을 생각하지 않고 제대로 소통하지 않고 무능하게 정국을 운영을 한다면 금방 더 큰 그런 저항에 부딪힐 겁니다. 따라서 이런 높아진 시민의식을 어떻게 잘 소통하고 그것을 이제 국정 운영에 반영할 것인가, 그게 다음 정부 성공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러고 나서 대통령에 당선되면 그건 대통령 자신의 생각이 아니고 전문가들이 준 거 외운 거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립니다. 원래 자기 생각 그대로 다시 돌아가 버립니다.
이걸 고쳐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그 사람이 전문가의 생각이 아니고 그 사람의 생각이 뭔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뭔지, 그 사람이 진정으로 믿는 우선순위가 뭔지. 왜냐하면 대통령 공약이 100개, 1000개도 넘는데 그게 집권 1년 차부터 다 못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뭐부터 시작한다는 거. 거기서 그 사람의 가치관이 반영되고 드러나서 그렇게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이정미 재판관께서도 직접 이제 더 이상 늦추지는 않을 거라는 그런 의지도 밝히신 적이 있습니다. 헌재에서는 지금 역사에 남을 판결문이기 때문에 법률적인 부분들을 꼼꼼하게 따지고 계시겠습니다만 그것 모두 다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일련의 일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시간을 늦추면 지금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경제 위기, 외교 위기 상황을 계속 이대로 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5월 초라고 할 때 4월 말 내지 5월 초까지 개헌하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 참석하신 내빈 소개를 올릴 때마다 말씀이 있겠습니다.